천리향 어, 포토묘 만주 있는 거 저희가 오늘까지 완판했습니다. 어, 지금 어제부터 계속 출하를 하는데 포토묘 있는 만주는 저희가 어, 끝났습니다. 아마 지금 드러내 봐야 되는데 이제 좋은 것만 선별해서 지금 다 농원 발주되어서요. 어, 한 다음 주 한 월요일 날이나 이제 치거리가 남을 거예요. 이제 치거리는 아마 뭐 이삼백 주 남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때게 한번 다시 어, 한번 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내겠습니다. 지금 계속 이렇게 선별 작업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며칠간 계속 선, 이제 뜨기 때문에 지금 예약은 다 받았습니다. 그래서 천리향은 지금부터는 어, 노지거 외에는 포토묘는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어, 월요일날 한번 영상 찍어서 치거리 나오면은 그때에는 조금 한번 또 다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천리향 어, 저기 포토묘 지금 완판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